이게 들깨 불이 나는데, 이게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, 들깨가 조금씩 올라오네. 조금씩 올라오는데 들깨도 불이 났고, 어제 한, 한 칠십 밀리미터 정도? 육십 밀리미터, 칠십 밀리미터, 육십 밀리미터 정도, 칠십 밀리미터까지는 안 되겠다. 그 정도 왔는데 어떻게 됐는가 밭을 구경하러. 이게 경상도 말로 진구지 부추, 부추를 심었는데 잘 활착됐는데 이걸 잘라줘야 되는데 이거 오늘 가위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잘라줘야 굵고 튼튼하게 나오는데, 아, 요거 뭐 내일 하면 되고. 또랑에 물이 좀 찼기는 찼네. 땅은 그렇게 질지는 않고 이제 보송보송한 정도. 음, 여기는 모과나무 씨 뿌리 났네. 아, 생각고 이거는 뭐 잡목들이고, 이거는 고구마인데 고구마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온다. 응? 고구마가 거의 다 살았어. 비가 어차피 저때 딱 와가지고 참 다행스럽게. 조금 일-, 너무 일찍 심어가지고, 너무 일찍 심으면 고구마가 많이 안 달린다 하더라고요. 이거 새로 만들어 한 개 만들어 가지고 한 개 한 단 더 심어 보려고요. 이게. 그리고 고구마도 너무 띄엄띄엄 할 필요도 없고 조금 촘촘하게 심어야 어, 고구마가 안 크고 딱 알맞은 크기로 이렇게 난다 하더라고요. 그건 잘 몰랐으니까. 요거는 곰보배추, 곰보배추를 뿌려놨는데 올라오는가 보니까 한두 개씩 올라오네. 아, 이게 너무 깊이 심었나? 지금 분명히 올라왔어야 되는데 새, 많이 보이지는 않네. 이게 딱 올라오면 표가 나거든요. 요거 요런 거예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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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있는 거 요거 여기 딱 올라오는 거 보면 씨 뿌리 나가지고 올라오는 거라고. 요런 데서 몇 개씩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양파, 양파는 완전히 포기했는데 <laughs> 어느 정도 형태는 나온다. 이거 막판에 힘을 받아 가지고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.
나름대로 열심히 성장하고 있다. 거의 포기했는데 내가 끝까지 포기 안 하고, 어? 키워보려고 거름도 주고 흙도 일구고 하니까 조금 색도, 색도 진해지고 한, 한 달 정도 더 있으면 이제 한 주먹만 해지긴 할 것 같은데, 지금 오월 십칠일이니까 유월 십칠일 정도 되면은 수확한다고 했을 때 한 달 동안 이제부터 기온도 올라가고 한 이십오 도 이상씩 올라가면은 성장을 빡 하거든요, 식물들이. 어찌 될지 한번 시-, 실험이니까 첫, 첫 동사야 이게. 양파. 그리고 참외, 참외도 지금 잘 활착은 됐는데 흙이 미생물이 없는 흙이거든요, 이거 놓은 흙이. 그래서 요걸 미생물을 좀 뿌려주고, 그리고 흙이 비 오고 나면 딱딱해지는 그런 흙이기 때문에 이게 뭐냐, 그 상토 같은 걸 좀 뿌려 가지고 부드럽게 만들어 줘야 돼요. 그래야 뿌리가 잘 뻗어야 이게 잘 나겠죠. 잘 생장하지. 이 벌써부터 꽃이 피나? 예, 잘 생, 비가 어제, 어제 비가 딱 와가지고 잘 성장했어. 잘 활착을 했어. 일단 며칠 동안 비가 자주 와가지고. 요거는 참 좀 힘들어하는데 이것도 그래도 벌써 벌레가 있나? 그치? 참외도 처음인데 한번 기대해보고 좀 맛있는 참외를 생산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여기는 작년에 곰취 모종을 심었는데 한 오십 포기 넘게 심은 것 같은데 한 열 포기 정도 남았어요. 열 포기만 살아있다고. 거의 뭐 포기했는데 다 죽었다고. 어느 날 딱 보니까 풀숲 사이에 곰취가 있더라고. 그래서 풀을 딱 제거해주고, 뭐 이게 정착을 할 수 있을지. 원래 곰취는 산 중턱에 한 칠백 고지 이런 데서 잘 자라는 식물이거든요. 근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<laughs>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는 거고, 요거 참치도, 참치 씨앗도 뿌려놨어요. 요 사이사이에 참치. <clears throat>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놓으면 성공이고. 그러고 저 콜라비도 뭐 모종을 심어놨는데 겨울 동안 안 죽고 살아있네. 희한한 놈이야. 희한하네. 콜라비 저거 열대에서 자라날 건데 아마 열대 식물일 건데. 여기는 나무 테스트, 나무가 자랄 수 있을지 테스트하는 중인데 엄나무 두 그루 새끼, 그리고 이 침엽수 몇 그루 해놨고, 여기부터는 이제 감자, 감자 여기는 뭐 요거는 감자하고 저 땅콩하고 좀 심어놨는데 땅콩도 잘 정착이 돼 있고, 요, 요쪽에는 도라지 씨앗을 뿌려놨어요. 슈퍼 도라지, 큰 도라지. 그게 날지 안 날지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쯤이면 요 한두 개씩 올라오네. 요거 올라오는 건데 흙이 너무 깊이 덮, 덮여지면 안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뭐 어떻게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고. 감자는 여기도 침엽수 조금 심어먹고, 감자는 안 될 것 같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제 숲을 이뤘네. 어느 정도 수확은 될 것 같아. 이거 뭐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꽃을 피면 뭐라 해야 된다 했었는데 그건 아직 모르겠고 놔둬 버리고. 감자 이거 두, 첫, 첫 농사지 이게 논에 심는 거. 하, 한 사 킬로그램 사가지고 샀나? 심었나? 하여튼 얼마인지는 모르겠고. 여기는 마늘 농사인데 마늘 농사는 거의 망했는데 그래도 먹을 거 정도는 나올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포기 안 한다고. 볼까? 마늘 이게 흙이 미생물이 없으니까 영양분만 많다고 해가지고 이게 잘 크는 게 아니거든요. 이 마늘이 있잖아. 애기 주먹만 하잖아. 여기 이게 쫙 커지면 좋은데 이게 모르겠다. 일단 뭐 맛은 있을 거야 아마. 비료를 안 뿌렸기 때문에 향도 진하고. 음. 내가 원하는 마늘은 큰 거보다는, 알이 큰 거보다는 향이 좋은 마늘을 원하거든요. 어, 작지만 향을, 향이 좋은 거. 이거는 다시 여기 또 고구마. 고구마 한, 여기도 한 백 개 정도 되겠죠. 요거를. 요거 백 개 심으면 한 삼백 개는 나오겠나. 빙터도 생기고. 아, 그러고 어제 비 많이 오는데 이 꽁이 알을 계속 품고 있는가 모르겠다 진짜. 그래 비를 맞으면서 아, 헉! 나갔다. 보해가 나갔다. 와, 드디어 나갔다. 해봐봐. 와, 많이 나왔다. 한 개는 아직 못 나왔네. 다 부해가 갔네. 드디어 갔다. 아, 씨, 몇 개고 이거. 어제까지만 해도 싹 다 부했네. 와, 대단하다. 진짜 대단하게 시키더만. 와, 씨. 어제 비 많이 오는데 그 전에 부화가 나갔나? 새끼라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이거 근처에서 안 돌아다니나? 새끼들. 부화하면 어떻게 되는 거고? 뭐 어떻게 된 거고 이거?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되면. 다, 다 움직여서 날주지는 못할 건데. 희한하네. 하루 만에 없어질 뻔해. 어제까지만 해도 막 하고 있었는데. 아, 드디어 이제 풀 정리를 좀 해도 되겠네. 아, 얘 때문에 풀 정리를 못 했는데 여기. 그 그 때문에 껑 때문에. 하여튼 껑이 다 날아가서 다행이다. 여기는 고추. 여기도 영양가가 거의 없는 땅에 심어놨기 때문에 고추가 노래탱탱 하잖아. 그렇지, 그렇다 해가지고 내가 비료는 안 줄 거고, 조금 있다가 액비, 액비를 좀 줄 것 같고, 깻묵 액비 좀 가져와 가지고 가물 때 한번 주고, 고추가 많이 나올 필요는 없고 나는 내 먹을 거 정도만 나오면 되니까. 농사는 장사 판매하는 농사가 있고 텃밭 농사, 자기 먹을 거 농사가 둘로 나누면 된다고 보거든요. 자기 먹을 거 생산하는데 그 뭐지, 욕심을 부릴 필요는 없다고 봐. 뭐 비료 넣어 가지고 막 많이 수확하고 이럴 필요는 없잖아. 그거 다 먹지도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적당하게 넣으면 돼. 하루에 한 열 개씩만 따도 되잖아. 농약도 안 뿌리고 그냥 그래 먹다가 그 끝, 끝나면 끝나는 거지. 그래 하면 되네. 다른 것도 다 똑같아. 욕심 부릴 필요 없어. 자기 뭐 텃밭 농사는. 근데 이제 돈을 벌려면은 많이 수확해야 되겠죠. 요거는 호박, 단호박, 보장 한 그루, 두 그루, 아, 두 그루라나, 두 소, 두 포기, 세, 여기부터는 애플 수박 하나. 어? 애플 수박이 왜 이래? 아, 고리고리 하더만은 결국은 안 될 것 같네. 아이, 접목 부위가 좀 이상해졌다. 에이씨, 한 마리, 한 개가 끝나붙네. 에이, 시작할 때부터 좀 안 좋더만. 그리고 여기 두 개, 세 개, 집에 한 개 있고, 옥상에 한 개 있고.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, 이거는 괜찮고, 이것도 나름 뭐, 타기는 타는데, 타는 현상은 왜 있을까? 그리고 여기는 옥수수를 심었는데 옥수수는 거의 나오지도 않고 있다고. 옥수수가 보이지가 않는다. 올해 옥수수 농사는 망했다. 못 먹는다. 사 먹어야 된다. 어디 한 개도 안 나오나? 씨. 한 개는 나올 것 같은데. 이 옥수수 아이가? 아닌데. 야, 어떻게 한 개도 안 나오냐. 종자가 이상한 거야. 오래 묵은, 오래된 것 같다. 안 나오면 이거 다시 밭을 일구어 가지고 다른 거 심어야 되는데. 여기는 또 내 그거 나무 테스트 하는 거. 원래 내 목적은 나무 심는 거니까 나무, 나무가 잘 사는가 안 사는가 그게 제일 중요하죠. 다른 것보다도. 비가 마침 때마침 잘 와가지고 모과나무는 잘 산다고. 이게 이 년차 모과나무인데 이 년 됐는데 잘 자라잖아. 다 실험이야, 모든 게. 나는 아직까지는.
그리고 요거는 처음에 심었던, 야, 이거는 올리브 나무하고 비싸요. 완전 비싸다, 올리브. 이거는 이 년 됐는데 나무 잘 정착했다. 이 정도만 정착해도 충분하지. 올해는 진짜 많이 성장할 것 같은데 느낌에. 이거 계란풀은 무조건 뽑아주고, 계란풀 이거는 번식하면은 골치 아프거든요. 이거는 보이는 대로 다 뽑아줘야 돼. 개망초. 개망초가 왜 개망초냐? 농사 개망친다고 개망초. 이거는 다른, 다른 옆에 있는 작물이 성장 못하게 하는 성분을 낸, 낸다더라고. 그래서 무조건 제거해줘야 돼. 이 계란, 개망초. 아, 시원하게 좋다. 어제 비가 제법 많이 와가지고, 아, 이게 물길이 잘 뚫리는 안 뚫리는가 그게 조-, 중요한데, 물 흐름이 여기서 얼만큼 차야, 여기 높아가지고 못 뚫고 나갔네. 여기 물이 가득 찼는데, 야, 물이 이래 가득 찼나. 그거 비 오는데 빠져나가는 구멍이 없으니까 여기로 다 차에 붙네. 여기를 어떻게 해, 일단 해결해야 되는데 물이 빠져나가는 길이 없네. 요쪽으로 해가지고, 요쪽으로 해가지고 물이 좀 빠져나가나? 높이가 맞나? 이게 물 빠지는 것도 이게 높이가 맞아야 잘 되거든요. 이 정도 차면은 물이 빠져야 된다고. 근데 빠지는 길이 이게 더 높으니까 물이 안 빠지잖아, 이저기는. 여기보다 여기가 높으니까 물이, 물, 물이 빠지려면 낮, 차차 낮아져야 되는데 물이 너무 많이 고여 붙네. 요거는 또 안 뚫어 놨잖아. 뚫어 놔야 되는데. 그리고 여기 내가 키우는 미나리, 미나리 깡을 만들려고 미나리 몇 개를 삽목해가지고 심었는데, 이게 여기 시발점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쭉 미나리 밭을 만들려고 요로 해가지고, 그래가면 길 가는 사람들이 뭐 뽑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일단 만들어 놔고 봐야지. 여기가 물이 빠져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너무 높게 돼 있어 가지고 물이 여기로 못 빠져나가는데, 여기로 물이 빠져나가야 되거든요. 이거 공사하면서, 수로 공사하면서 이게 높이를 갖다가 엉망으로 해나갔어. 여기 좀 낮춰줘야 되는데 안 낮춰주고 갔어. 그럼 이거를 내가 소, 삽으로 다 퍼야 되네, 퍼내야 된다고.
아, 어제 비가 한 팔십 밀리미터, 칠십 밀리미터, 육십 밀리미터, 한 칠십 밀리미터 정도 왔는데 이 정도 쌓여 있으니까 앞으로 한 장마 가지고 이러면 한 백 밀리미터, 백 밀리미터 더 오는 날이 있을 것 같거든요. 예. 곰보 배추가 그때를 대비해 가지고 이 물기를 잘 잡아놔야 된다고. 물이 쏙쏙쏙 빠지게 해놔야 된다고. 요거 요만큼만 차면은 무조건 물이 빠지게 돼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요 이상 더 차면 안 되거든요. 요걸 갖다가 빠지게 해놓으려면 요로 일단 물이 빠져나가야 되겠는데, 요로 물이 빠져나가려면 이게 수로가 잘 연결돼 가지고 물이 쭉쭉쭉 빠져야 되는데, 그래도 이쪽에는 좀 깊이가 있어 가지고 물이 제법 많이 차여 있네. 그래서 물이 쭉 차면은 물이 빠져야 되거든요. 이게 내가 막지 않는 이상, 내가 막으면 이제 안 빠져나오는데 여기 조금 높고 이런 걸 잘 파악해 놔야 된다고. 높으면 안 되니까 물이 들어왔을 때 이게 파악이 되니까. 여기로 물이 좀 더 많이 차 있네, 저쪽보다. 에이씨, 삽이다. 에이, 물 당기면 안 되지. 에이, 물이 잘 빠지고 있는가 끝까지 가봐야 돼. 이 물이 여기서도 안 빠지잖아. 빠지게 만들어야 되는데. 그치. 봐봐, 물이 안 빠지잖아. 여기가 높으니까 물이 여기까지는 안 들어오잖아. 저까지만 물이 있고 여기부터는 물이 없으니까 이게 물이 안 빠진다는 거거든요. 높이를 맞춰줘야 돼. 여기가 좀 높다는 건데 수로가. 평상시에는 괜찮은데 이 정도 물 비 오는 괜찮은데 비가 많이 올 때는 이게 문제가 되거든. 뚫어줘야 되거든. 요 끝에도 조금 높고 요거만 잘 맞춰주면 된다고. 그치. 물이 잘 빠져. 요것도 물, 물기를 잘 빠지게 만들어줘야 되는데, 이게 논을 밭으로 만들 때 가장 핵심은 물을 잘 빠지게 해줘야 된다고. 무조건. 내가 의도적으로 막는 거 아닌 이상.
여기도 물이 이 정도 차면은 물이 빠져야 되거든요. 이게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좀 높다니까. 이게 이 수로가 이 정도 차면은 물이 빠지게 돼야 되는데, 이걸 빠지려면 이, 이거를 좀 높이면 되거든. 이, 이 수로를 흙을 좀 어디서 그어 가지고 하든지 그러면 되잖아요. 아, 또 하나의 문제가 또 생기긴 생기네. 이 수로를 물을 좀 더 잘 빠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높이가 아직 안 맞아 가지고, 이게 수로가 높은지 안 높은지는 그냥, 그냥은 모르고, 이렇게 비가 와 가지고 물이 한번 싹 돌아다니는 걸 보면 이제 어디가 높고 어디가 낮고 이런 게 딱, 딱 되죠. 그러면 이제 그걸 맞춰서 어느 정도 삽질을 하든지 곡괭이질을 하든지 해야 된다고. 장마 오기 전에까지. 장마 오기 전에 다 해야 돼. 물 빠지면 초조를 다 시켜줘야지. 근데 이쪽에는 고래는 물이 없잖아. 다 일 차 물 빠지면 고래는 물이 잘 빠진다는 거지. 일단은 빠지니까. 그런데 막 장마가 오고 이러면 물이 안 빠질 수 있어. 아, 오늘도 오늘도 여기서 끝냅시다. 오늘 주말이니까 그냥 농장 둘러보는 걸로만 끝내고 내일, 내일 와가지고 좀 수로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. 수로 물 빠짐을 좀 잘하게, 잘 되게. 중노동이 중노동. 그건 삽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노동이네. 아, 헤헤헤헤. 오늘 여기서 끝. 이것도 다 풀도 이것도 다 이제 노타리를 쳐가지고 다 갈아 넣어야 되는데. 아. 아, 여기를 잘 뚫어야 되는구나. 여기를 제일 물이 잘 빠지게 돼 있네. 지금 이쪽으로 딱 빠지게 만들어. 오늘 여기서 끝.